필터를 사용할 때 필터에서 정말 좋은 템은 표시 안 되게 수작을 부려놨다. 그런 거 있잖아. 음해하는 사람들 있잖아. 그 뭐라고 해야지? 음모론을 펼치는 사람들 있잖아. 그런 분들 보면은 이런 얘기도 있더라. 필터를 사용할 때 필터에서 정말 좋은 템은 표시 안 되게 수작을 부려놨다. 막 이런 것도 있던데 어디서 보니까 되게 웃기지 않아요? 어디서 막 돌다가 그거 봤는데. 그니까요. 그러니까 남이 먹을까봐 필터에 그 표시가 안 되는 거야. <laughs> 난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그 사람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. 나도 그래서 처음에 아이 설마 그래가지고 잠깐 동안 의심했다니까? 근데 베르룬이랑 이거 뜨는 거 보고, 아, 근데 만약에 이거를 뭔가 계속 득템을 못하는 사람이 알고 보니까 내가 그 필터를 쓰고 있었네? 그러면서 아니 설마 정말? 내가 이걸 당하고 있었던 건가? 그 필터를 지웠는데 갑자기 득템을 해. 헐. 야, 이러면 진짜 갑자기 인증할 사람 등장하는 거야. <laughs> 봐봐, 가만히 생각해봐. 내가 만약에 득템을 못해. 한 달 정도 됐는데 남들은 막 이렇게 막 지금 뭐 막 먹고 있는데 나만 못 먹어. 근데 내가 필터를 쓰고 있어. 이씨, 이거 필터 조사 들어간다 이제. <laughs> 아, 거기까지 상상을 한다는 게, 야, 대단하다.